안녕하세요, 맨발의 사나이입니다. 오늘 맨발의 사나이가 갑자기 초등학생 맨발의 사나이 팬들을 만났습니다.
저, 저 중학생인데요? 중학생이에요.
어?
중학생이에요.
아, 미안. <laughs> 아니, 나 진짜 너희들이 너무 똑똑해 보여서 초등학생인 줄 알았어. 아, 미안해.
중학생인데 지금.
오늘 우리 저 중학생 맨발의 사나이 팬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길거리 퀴즈쇼를 갑작스럽게 리얼로 길거리 퀴즈쇼를 하려고 합니다. 아! 자, 세 문제를 다 맞춘 사람은 오늘 맨발의 사나이가 가장 빠르게 세 문제를 맞춘 학생들에게 아이스크림 오천 원짜리를 선물하겠습니다. 자, 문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맨발의 사나이가 문제를 세 문제를 내겠습니다. 어제 유소년 축구 봤죠?
네.
유소년 축구에서 이강인이가 패스를 해서 골을 넣었잖아요.
네.
네.
골 넣은 선수는?
저 최준.
어.
맞아요?
맞았지? 와, 진짜 대박이다.
아, 그 근데 이게 못 봤는데.
아니, 어떻게 알, 알았지? 공부하는 거 축구 봤어?
네.
아, 그러니까 맞췄지. 그럼 이제 정말로 어려운 문제로 들어갈게.
네.
어려운 문제로. 성웅 이순신 장군이 있어. 근데 이순신 장군의 이름은 뭐지?
저 이순신.
이름. 어. 와, 저 천재다. 아, 진짜 천재예요.
이야, 이야.
아, 진짜, 아, 이게 충격인데. 저 누구 학교에서 공부 일 등 했지?
네.
아니, 어쩐지 머리가 너무 영리하다.
유치원에서.
유치원에서부터 지금까지 일 등이지. 진짜 방금 전에 어, 맨발의 사나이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궁금하지?
네.
전교 꼴등 졸업했어. <laughs> 궁금했지? 자, 마지막 문제. 아니, 너무 영리하니까 낼 게 없다. 아니, 또 맞춰볼 것 같아가지고 좀 어렵게 가야 되겠다.
얘 빼요.
아니야, 그래도 맨발의 사나이 거의 같은 수준이니까. 그래, 노려보, 노려보는 거 봐. 문제 내봐. 그런 표정이잖아. 맨발의 사나이는 이순신 장군을 가장 존경해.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책을 많이 읽고 있는데, 이순신 장군이 쓴 일기장은
네. 어, 어, 그, 그.
뭐?
전원일기.
아!
진짜요?
와, 진짠데 앞에 두 글자만 틀렸어.
그, 그, 일기!
어? 어?
일기!
앞에 두 글자만 틀렸다고. 네 글자.
아이, 아유.
네 글자.
무슨 일기예요? 아, 네 글자예요?
어.
아.
아까 전원일기에서 전원 두 자만 틀렸어.
아, 이해했어. 아, 이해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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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순신일기.
순신일기? 아, 천재 이야기해봐.
저요?
어.
모르겠는데요.
그, 그.
그림 실록일기?
그림일기?
거북일기?
난, 난, 난.
난초 있잖아.
난.
난초.
난초일기.
우리가 난초를 키우잖아.
네.
근데 어, 와!
저요! 난주일기. 어?
맞았어. 난중일기.
와.
뭐라고 했어?
난중일기 맞았어.
아, 난중일기.
아, 난주일기.
아. 괜찮아.
아니 어떻게 그 아, 어려운 난중일기를 <laughs> 맞출 수가 있지.
틀려도 안 죽어.
야, 천재 뭐해?
천재 아니었어요.
<laughs> 자, 그럼 우리가 유관순 누나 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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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관순 누나가 마지막에 삼일절날 만세를 불렀잖아.
네.
네.
뭐, 무엇을 흔들고 만세를 불렀어?
태극기.
태극기.
천재 이야기.
태극기.
아, 이제 그렇게 넌센스로 가는 거야. 근데 유관순 누나가 태극기를 흔들고 만세를 불렀잖아.
아.
그런데 진짜 이건 역사 공부야. 유관순 누나가 돌아가신 곳은 감옥에서 돌아가셨잖아. 고문을 많이 받으면서.
네.
네.
어. 무슨 감옥이야?
서대문 형무소.
와, 진짜 맞았어.
아. 이야. 와, 근데 와, 뭐
이 한 문제 넌센스 퀴즈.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머니는?
저요!
천재!
할머니.
어떻게 해서 할머니지?
그 가장 좋아하는 거니까 할머니, 아니, 머니가 돈이니까.
쟤 아무래도 천재인 것 같아.
와, 역시 정말 대단해.
정말 대단해. 아, 완벽하다.
맨발의 사나이 우리 중학생 팬들과 그냥 재밌는 길거리 퀴즈로 하였습니다.
이거 완벽해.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왼발에
잘했다.